네, 미국에서 인사드립니다. 광택의 윤진우 기자입니다. 제가 지금 CES 2022 취재차 미국 라스베이거스에 와 있는데요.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S21 FE를 먼저 살펴볼 건데요. 삼성전자가 갤럭시 S21 FE를 여기 굉장히 유명한 명소인 얼리전트 스타디움에 준비를 해놨다고 합니다. 한번 직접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Series. The S21 FE has an extremely advanced Galaxy processor to date, and that means really powerful performance.
보이십니까? 갤럭시 S21 FE입니다. 지금 저는 사실 이 제품도 너무 궁금하지만 이 전시장이 너무, 이 전시를 하고 있는 이 공간 보이시나요? 여기가 그 nfl 라스베이거스 nfl 팀이 경기를 하는 전시장입니다. 굉장히 멋있는데 이 공간을 통째로 빌려서 이렇게 갤럭시 S21 FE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 갤럭시 S22는 6.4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그냥 기존 갤럭시 S21의 모습을 좀 그대로 좀 닮아서 따라한 모습인데요. 갤럭시 S21 FE는 배터리가 4500mAh를 적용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뭐 무리 없이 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뭐 카메라 성능도 굉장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특히나 뭐 5배 줌, 뭐 30배 줌까지 가능해서 어떻게 보이는지 제가 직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반대편에 스타디움에 있는 모습들까지도 이렇게 잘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뭐 이렇게 광각으로 하면은 굉장히 넓게 지금 이 스타디움을 볼 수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아주 광활한 모습으로 스타디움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오늘 간단하게 제가 이 갤럭시 S21 FE 모델 사용을 해봤는데요. 뭐 무게감이나 두께나 그리고 배터리 용량 그리고 가격 등을 생각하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주머니 사정이 조금 가벼운 젊은 층에게는 이 S21의 성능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이쁜 색상까지 적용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의 갤럭시 S21 FE 모델 살펴봤는데요. 제품에 대한 궁금증이나 광택에서 다뤘으면 좋겠다는 제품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택의 윤진우 기자였습니다.